레위기 26장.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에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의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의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라. 또 너희 다섯이 백을 쫓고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너희는 오래 두었던 묵은 곡식을 먹다가 새 곡식으로 말미암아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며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그들에게 종된 것을 면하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내가 너희의 멍에의 빗장을 부수고 너희를 바로 서서 걷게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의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7배나 더 징벌하리라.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고 너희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너희 땅을 놋과 같게 하리니 너희의 수고가 헛될지라. 땅은 그 산물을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내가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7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의 자녀를 움키고 너희 가축을 멸하며 너희의 수요를 줄이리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하리라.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나 곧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7배나 더 치리라. 내가 칼을 너희에게로 가져다가 언약을 어긴 원수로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읍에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염병을 보내고 너희를 대적의 손에 넘길 것이며 내가 너희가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때에 열 여인이 한 화덕에서 너희 떡을 구워 저울에 달아주리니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이같이 될지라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내가 진노로 너희에게 대항하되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7배나 더 징벌하리니 너희가 아들의 살을 먹을 것이요 딸의 살을 먹을 것이며 내가 너희의 산당들을 헐며 너희의 분향단들을 부수고 너희의 시체들을 부서진 우상들 위에 던지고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할 것이며 내가 너희의 성읍을 황폐하게 하고 너희의 성소들을 황량하게 할 것이요 너희의 향기로운 냄새를 내가 흠향하지 아니하고 그 땅을 황무하게 하리니 거기 거주하는 너희의 원수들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놀랄 것이며 내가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을 것이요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의 땅이 황무하며 너희의 성읍이 황폐하리라. 너희가 원수의 땅에 살 동안에 너희의 본토가 황무할 것이므로 땅이 안식을 누릴 것이라. 그때에 땅이 안식을 누리리니 너희가 그 땅에 거주하는 동안 너희가 안식할 때에 땅은 쉬지 못하였으나 그 땅이 황무할 동안에는 쉬게 되리라. 너희 남은 자에게는 그 원수들의 땅에서 내가 그들의 마음을 약하게 하리니 그들은 바람에 불린 ip사귀 소리에도 놀라 도망하기를 칼을 피하여 도망하듯 할 것이요 쫓는 자가 없어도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은 쫓는 자가 없어도 칼 앞에 있음같이 서로 짓밟혀 넘어지리니 너희가 원수들을 맞설 힘이 없을 것이요 너희가 여러 민족 중에서 망하리니 너희의 원수들의 땅이 너희를 삼킬 것이라. 너희 남은 자가 너희의 원수들의 땅에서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쇠잔하며 그 조상의 죄로 말미암아 그 조상같이 쇠잔하리라.
그들이 나를 거스른 잘못으로 자기의 죄악과 그들의 조상의 죄악을 자복하고 또 그들이 내게 대항함으로 나도 그들에게 대항하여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의 땅으로 끌어갔음을 깨닫고 그 할례받지 아니한 그들의 마음이 낮아져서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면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그들이 내 법도를 싫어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였으므로 그 땅을 떠나서 사람이 없을 때에 그 땅은 황폐하여 안식을 누릴 것이며 그들은 자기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땅에 있을 때에 내가 그들을 내버리지 아니하며 미워하지 아니하며 아주 멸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맺은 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애굽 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하여 낸 그들의 조상과의 언약을 그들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를 통하여 세우신 규례와 법도와 율법이니라.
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오늘은 레위기 26장 말씀을 통해서 축복과 저주는 여러분이 선택하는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의 삶에 축복이 임하느냐 저주가 임하느냐 하는 것은 우리가 축복을 원한다고 축복이 임하거나 우리가 저주를 원치 않는다고 저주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축복과 저주의 길 중에서 선택을 한다는 것입니다. 아니, 어떤 기준이 있어야 선택을 할 것이 아닙니까? 그러면 그 길이 무엇입니까? 축복의 길이 무엇입니까? 할 때 레위기는 바로 이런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는 길을 제시하는 책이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레위기는 거룩이 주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거룩한 삶을 이렇게 살아야 한다. 천국 백성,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 그것이 바로 거룩한 삶이라는 것이다. 그냥 겉으로 거룩을 흉내내고 발걸음을 천천히 하고 말을 엄숙하게 하고 이런 거룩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 나라의 삶의 기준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이 바로 거룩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부분에서 계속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가지의 기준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의 기준으로 주신다고 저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영적인 기준, 두 번째는 도덕적 기준, 세 번째로는 공의의 기준, 네 번째는 자비 혹은 사랑의 기준.
이 기준을 따라서 하나님은 십계명과 율법을 우리에게 주셔서 사람이 마땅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의 기준을 제시하셨고, 그 기준을 내가 선택하여 순종하며 살아가면 우리 삶의 축복이 임하는 것이고, 그 기준을 버리면 우리 삶의 저주가 자동적으로 임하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레위기 26장의 말씀과 신명기 28장의 말씀은 똑같은 축복과 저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장입니다. 그런데 레위기 26장은 출애굽한 1세대들에게 주신 말씀이라면 신명기 28장은 출애굽한 2세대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신명기 28장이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지만 레위기 26장과 다를 것이 없는 거의 동일한 어조와 동일한 이 패턴으로 우리에게 축복과 저주의 길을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이런 질문을 여러분이 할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어서 이제는 저주에서 완전히 벗어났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의해서 우리 죄를 다 앗아가셨고 죄로 인하여 우리에게 임한 심판과 저주도 하나님께서 다 이제 소멸시키지 않으셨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나 그 완전한 소멸은 우리가 주님이 재림하셔서 영원한 심판대를 거치고 난 뒤에 임하는 것이고, 이 땅에 있는 동안 하나님의 율법은 1.1획도 하나 사라지지 아니하는 그 구약의 말씀에 있는 내용들도 그대로 우리 삶에 적용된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여전히 하나님이 나를 저주하셨, 심판하셨는가 봐. 와, 이건 내가 한 일이 없이 하나님이 축복을 주셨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이 네 가지 기준, 영적 기준, 도덕적 기준, 공의의 기준, 자비의 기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에게는 분명히 축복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지 않고 하나님이 제시하는 기준을 무시하고 내 뜻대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대항하는 거죠. 하나님을 대적하며 살아가는 자에게는 저주가 오늘날도 반드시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 저주가 우리에게 영원히 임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땅에 이 육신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아니하고 거룩한 길을 저버렸을 때 마땅히 그에게 이러한 저주가 심판으로 임하는 것은 당연한 이야기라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경솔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내 모든 죄 용서하셨으니까 내가 지금 좀 잘못해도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시겠지. 용서하십니다. 그러나 죄에 대한 대가는 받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 신명기 28장과 레위기 26장은 동일한 축복과 저주에 대한 기록을 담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1절, 2절의 말씀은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길이 축복의 길이다, 이렇게 하라 하는 기본적인 계명을 말씀하고 있고, 3절부터 13절까지는 너희들이 순종하면 이런 복을 내가 줄 것이다. 그 다음에 14절부터 39절까지는 불순종하면 이런 재앙이 너희에게 임하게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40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깨닫고 이런 불순종과 저주를 경험하고 난 뒤에 그래도 깨닫고 회개하여 형벌을 하나님이 주시는 형벌과 심판을 이 땅에서 겸손하게 받으면 내가 약속을, 언약을, 하나님이 약속을 기억하셔서 너희를 고쳐주겠다 하는 이런 복음의 말씀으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한번 살펴봅시다. 1절과 2절의 이야기를 한번 읽어볼까요? 기본적인 계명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26장 전체의 서론과 같은 부분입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셔서 하나님 이외에 다른 피조물을 혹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영적인 실체를, 악한 영들을 창조주 하나님처럼 섬기는 것을 하나님은 그것만은 용서하지 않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십계명에 나온 이야기죠. 두 번째로는 안식일을 지키라. 왜냐하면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규칙적으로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이 창조주이심과 우리의 구속주이심을 기억하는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할 때 우리는 금방 잊어버리고 나도 모르게 내 육신의 평안함과 출세를 위해서 우상을 섬기게 되어 있다는 것이지. 우상 숭배하지 마라. 안식일을 지키라. 세 번째, 성소를 경외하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며 기도하는 것을 귀중히 여기라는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하나님께 거룩한 주일 예배를 드리고, 유대인들은 물론 샤밧을 지키겠죠. 그리고 이 예배와 기도 자체를 귀중히 여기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 삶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1절 2절 본 서론에서 진짜 하나님의 축복을 원하느냐? 그렇다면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과 영적인 교제를 나누며 그분께 예배하며 기도하는 삶을 살아라 하는 말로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3절부터 13절까지 먼저 3절에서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쉽게 이야기해서 순종하면 이런 복을 내리겠다 하면서 어떤 복을 이야기하느냐? 풍년을 주겠다. 아주 그냥 너희들이 뿌린 씨앗이 30배, 60배, 100배를 결실을 겨루는 풍성한 이 풍작을 너희에게 주겠다. 다시 말해서 경제적인 삶의 풍요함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특별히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하는 삶에 조금도 흐트러짐이 없이 어떤 어려움이 와도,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슬플 때나 기쁠 때나 부유할 때나 가난할 때나 항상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 기도하는 삶을 지속해 나가면 하나님이 물질적인 삶의 풍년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평화를 주겠다. 마음의 평강 주신다는 것입니다. 적군이 쳐들어와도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는 평안한 보호막을 하나님이 형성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북한에서 쳐들어와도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그리고 이 팬데믹, 그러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이런 일들이 당할 때도 너희에게 안식을 주고 너희를 보호해 주고 또 너희 마음에도 두려움이 없는 평안함을 주겠다. 그리고 전쟁이 혹시 일어나더라도 너희에게 승리를 주겠다. 패배하지 않게 해주겠다. 이런 약속의 말씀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약속의 말씀대로 실행했을 때 맛보는 승리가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예컨대 1973년도는 우리가 중동 지역에 일어났던 욤키푸르 전쟁이 있었습니다. 시리아가 대전차를 이끌고 탱크를 가지고 골란고원을 넘어서 이스라엘을 침공합니다. 어느 때인지 압니까? 욤키푸르 때. 욤키푸르는 언제입니까? 대속죄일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대속죄일 욤키푸르 날에는 텔아비브 공항을 폐쇄해버립니다. 비행기가 뜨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습니다. 이건 역사적으로 매년 이날 되면 완전히 쉬는 날이고, 유대인들, 경건한 유대인들은 전부 그날 금식하고 애통하고 자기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그리고 죄사함을 용서받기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는 날인지 모릅니다. 바로 그날에 시리아군이 침공을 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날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군인들이지만 움직이지 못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중에 장교가 한 명 있었는데 그 장교의 이름이 즈비브 그린골드라고 하는 이 육군 중위가, 젊은 중위가 있는데 탱크 두 대만 가지고 이 시리아 국경을 지금 지키고 있었는데 시리아 군대가 100여 개의 탱크를 거느리고 지금 침공에 들어오는 거예요. 야, 큰일 났지 않습니까? 이제 그냥 탱크가 밀고 들어와 가지고 그냥 갈릴리와 그리고 여리고를, 갈릴리와 그리고 저 나사렛을 거쳐 가지고 그냥 파죽지세로 그냥 침공에 들어오면 이스라엘은 완전히 무너지는 것입니다. 조그만 땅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중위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은 이 나라를 지키시는 하나님이고 눈을 부릅뜨고 이 나라를 지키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이 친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이런 꾀를 썼습니다. 중인데도 불구하고 마치 탱크의 여단장인 것처럼 무전기를 들고 특별히 그 주파수를 시리아 군인들이 장군들이 들을 수 있도록 주파수를 쫙 맞춰가지고 이 탱크 두 대를 가지고 골란고원 위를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언덕에 올라갈 때마다 내가 20대를 지금 파괴했다. 지금 이쪽에서 10대를 파괴했다. 막 이런 무전이 오거니까 시리아 군대 탱크 안에 있던 무전병들이 거의 그 무전의 소리를 듣고 이스라엘 이 탱크 부대들이 지금 다 휴가 가고 지금 움직이지도 못하는 줄 알았더니 아니 이게 무슨 소리냐 하면서 혼비백산해가지고 다 도망가 버렸다는 것입니다. 웃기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 이외에도 그와 동시에 또 다른 동일한 전쟁에서 일어난 많은 하나님의 기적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뭔 이야기인지 아세요? 여호와께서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아무리 열세에 놓인 전쟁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어려운 경제적인 파탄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안식일을 지키며 여호와의 성소를 거룩히 여기는 자, 우상숭배를 하지 않는 자, 여호와를 인정하고 예배하며 기도하는 자에게 그런 축복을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반면에 불순종하면 하면서 14절 15절에서 39절까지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보세요. 규례, 법도, 계명, 언약. 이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그것을 싫어해서 그 말씀을 경솔히 여기고 예배 시간에 졸고 하나님의 말씀도 상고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이 뭔지도 몰라요. 교회를 오래 다녔는데도 성경에 무슨 말이 있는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세상을 따라가고 내 육신의 욕망을 따라서 거짓말도 적당히 하고 예배는 그냥 폐쇄해버리고 기도도 하지 않고 이런 상태에 빠져 있으면, 그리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하신다고요? 20절까지 말씀에서 질병을 너희에게 보내겠다. 전쟁에서 늘 패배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흉년을 주어서 배고파서 굶주리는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건 적은 일입니다. 병, 전쟁에서의 패배, 그리고 농사에서의 흉년, 다시 말해서 경제적으로, 그죠? 그리고 건강적으로 뿐만 아니라 전쟁에서 완전히 패배를 당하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게 실상 오늘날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일들입니다. 건강함, 그리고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 그리고 경제적으로 풍요함을 누리는 것, 이것이 사라지겠다는 이야기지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것을 맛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저주의 심판을 받으면서도 불구하고 정신 차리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을 따라가는 것을 볼 때 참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라. 건강도 더하여 주시고 전쟁에서 이 승리도 더하여 주시고 경제적인 풍요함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는 이 하나님을 왜 순종하지 않는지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죠. 자, 불순종하는 그 시작은 이게서 불구하고 그 다음 2차 불순종에 대한 이야기 21절에 너희가 나를 거스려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내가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7배나 더 재앙을 줄 것이다. 7배 재앙을 주고 그 다음에 더해서 들짐승으로 자녀들을 움켜 삼켜 죽이게 하고 가축들을 다 죽이게 하고 이스라엘의 수요, 다시 말해서 그 나라의 인구가 자꾸 줄어들게 만들고 길이 황폐해져서 오가지도 못하고 완전히 나라 전체가 황폐해진다는 거죠. 경제적으로 또 모든 면 문화적으로 모든 것이 황폐해지는 일이 일어난다. 계속 불순종하니까. 세 번째, 3차로 또 불순종할 때 23절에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이런 일을 당하여도 심한 질병이 오게 되고 경제적인 파탄이 오게 되고 아무리 좌우로 들어봐도 집안의 우환이 계속 닥치고 경제적인 완전 어려운 가난 속에 빠져들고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대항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안 돌아가는 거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때 7배의 재앙을 너희에게 주고 칼로 너희를 칠 것이다. 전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아이 북한이 우리를 쳐들어오겠냐. 지금 우리에게 전쟁해봐야 남한의 군대가 더 강한데 이렇게 쉽게 이야기하죠. 지금 전쟁이 일어나면요, 누가 이기느냐 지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땅이 황폐하여지고 경제는 완전히 곤두박질을 치고요, 백성들은 고난을 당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칼로 쳐주겠다는 거예요. 7배의 재앙을 위해서 염병까지 내가 너에게 보내서 모든 전염병으로 쓸어버리겠다. 양식도 끊어버리겠다. 먹을 것이 없어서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래도 불순종하면 27절에 보세요. 너희가 이같이 될지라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이 하나님은 내게 대항한다는 표현을 씁니다. 지금 보세요. 23절에서도 내게 대항할진대. 그죠? 27절에서도 내게 대항할진대. 그 앞에서는 청종치 아니한다 했는데 이건 대항한다. 아주 그냥 하나님께 뻗댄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때리시는데도 질병으로 때리고 경제로 때리고 전쟁으로 때리고 배고픔으로 때리고 때리는데도 정신 못 차린다는 거죠. 그래도 그렇게 하면은 어떻게 한다고? 역시 또 7배의 재앙. 아니 7배의 재앙이 지금 몇 번째입니까 지금? 예?
또다시 7배의 재앙, 세 번이나 7배의 재앙을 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죠? 아들과 딸을 잡아먹는 일이 일어날 것이다. 너무 배가 고프니까 지금 인륜이 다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내 배고픈 것이 지금 문제라는 거예요. 내 자식을 잡아먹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산당도 헐고 분향단도 부수어버리고 성읍도 황폐하게 만들어버리겠다. 너희 가운데 있는 것을 지금 싹 쓸어버리겠다. 너희 가운데 있는 것이 우상숭배를 위한 제단들 뿐이지 않느냐. 전쟁이 찾아가고 무당 찾아가고 부르고, 그리고 너희들이 하는 일이란 것이 결국 너희의 축복과 너희의 일상에서의 잘 되는 것만을 위해서, 형통함을 위해서 너희들이 했던 모든 것을 내가 부숴버리고 황폐하게 만들어버리겠다. 땅을 황무하게 만들어버리겠다. 그리고 너희를 민족 중에서 흩어버리겠다. 그리하여 땅이 안식을 누리게 하겠다. 야, 무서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이미 출애굽한 1세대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에게 이미 말씀을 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정신 못 차리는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정신 못 차리는 사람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아니기를 바랍니다. 정신 차립시다. 주님 오실 날 가까웠습니다. 7배의 재앙을 세 번 말씀하셨습니다. 7배의 재앙, 그 위에 또 7번의 재앙, 그 다음에 또 7번의 재앙, 전쟁에서의 패배, 땅의 황무함, 성읍이 무너져 버리는 것, 우상이 다 끊어져 버리는 것, 이걸 다 봐야만 우리가 돌아올까요? 그래도 이렇게 한 뒤에라도 돌아오면 하나님이 고치겠다는 약속이 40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나옵니다. 40절, 41절 읽어볼까요? 그들이 나를 거스른 잘못으로 자기의 죄악과 그들의 조상의 죄악을 자복하고 또 그들이 내게 대항함으로 나도 그들에게 대항하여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의 땅으로 끌어갔음을 깨닫고, 포로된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대항해서 그렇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미슈파트와 체다카를 버리고 그 하나님의 공의의 기준과 그리고 자비의 기준을 따라 행치 아니한 그 죄악을 깨닫고, 그 할례받지 아니한 그들의 마음이, 교만한 마음, 하나님을 인정치 않는 그 마음이 낮아져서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면 포로로 잡혀간 것을 하나님이 형벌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주신 형벌을 내가 겸손히 받겠다는 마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면 그 다음에 하나님이 언약을 기억하겠다는 겁니다. 어떤 언약입니까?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다는 언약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 내 영을 너희에게 부어주겠다는 약속이지요. 그러면 너희들이 겸손히 그렇게 포로 생활에서 심판과 하나님의 형벌을 잘 겸손히 받고 있는 동안에 땅은 안식을 누리게 되어지고, 너희들은 그 포로된 땅에서 멸시를 당하면서 그 형벌을 기쁘게 감사함으로 겸손히 잘 받으면 너희를 아주 버리지는 않겠다.
언약을 폐하지는 않겠다. 그 언약을 기억하여 내가 너희에게 돌아와서 너희들을 다시 너희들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이 약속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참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과정 속에 불순종했을 때 포로로 잡혀가서 멸시를 당하고 포로 잡혀가기 전에 전쟁으로 인해서 칼에 맞고 피를 흘리고 땅은 황무하여지고 내 집은 다 빼앗기고 벌거벗고 아내들은 그리고 딸들이 강간을 당하게 되어지고 이런 일을 당할 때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까요? 왜 이런 지경에 갈 때까지 우리는 하나님께 불순종해야 될까요? 지금이야말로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할 때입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너무나 지은 많은 죄 때문에 우리에게 형벌이 이미 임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겸손함으로 형벌을 받아들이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그 형벌을 즐거움으로 받아들이고 그것 때문에 분노하거나 그것 때문에 언제까지 형벌이 계속될까 하는 마음도 버리고 주님, 나는 죄인으로서 마땅히 받아야 할 형벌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하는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아주 버리진 않겠다. 여러분과 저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고 우리의 지난날에 그 흉악하고 더럽고 말로 꺼낼 수도 없는 우리만이 알고 있는 이 죄악에서 이제 벗어날 때가 되지 않았을까요? 겸손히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이 세우신 그 기준을 따라 거룩한 삶을 살기로 결단해야 하지 않을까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깊은 결단을 해야 할 것입니다. 레위기 마지막 부분에서 하나님께서 축복과 저주의 길 너희들이 선택해라. 기준은 레위기를 통해서 너에게 이미 다 가르쳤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꼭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저주의 길이 아니라 축복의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승리합시다.